진입합니다.
네, 현재 살짝 이제 준비라고 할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오버워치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오버워치를 한번 이제 실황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었습니다만, 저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렇게 실황하기에 저한테 있어서 이제 그렇게 적합한 게임은 아니지 않을까 싶어서 뒤쪽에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꽤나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모처럼이니까 한번 짧게나마 실황을 언젠가는 찍어보고 싶다는 마음도 있어서 이번엔 한번 영상이 깨끗하게 찍히는가, 그리고 그 소리 같은 것도 잘 들리는가 그런 거를 좀 테스트해볼 겸 한번 테스트용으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오버워치 하는 것도 처음이네. <laughs> 네, 오버워치가 꽤나 컨트롤을 이제 요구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웬만한 fps 게임들은 전부 다 그렇습니다만, fps 게임 자체가 이제 오버워치가 처음인 저는 이제 적응하는데도 꽤나 고생을 많이 했고요.
공격까지 30초.
그리고 이제 그렇네. 사실 지금도 적응 자체는 됐다곤 하지만 그리 잘하진 못해요. <laughs> 저번에 이제 시즌1의 그 경쟁전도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니었어가지고 게임 자체를 저는 열심히 막 그렇게 진지하게 한다기보단 즐겁게 한다는 마음이 더 크긴 합니다만 그렇네요.
너한테 기대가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테스트용이니까 그렇게까지 막 못한다 그런 식으로는 말하지 말아줬으면 하네요. 굳이 테스트가 아니라도 그런 마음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여기서 일 잡고 벌써 오네. 으아! 로드호그 저거는 못 지켜줬을까 내가 가도? 겐지가 있는 건 좀 힘든데. 오, 위험해 위험해.
볼륨을 높여라.
후. 어떻게든 일단 버틴 걸까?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를. 오케이.
신나게 치료해볼까?
저쪽이 살짝 아슬아슬한 것 같은데. 이쪽 있죠?
와우, 소리 높여.
이쪽에서 견제를 좀 해둡시다. 이런 게임은 역시 하고 있으면 말을 못하게 돼가지고.
이쪽으로 로드 오네요. 이 게임의 설명 같은 거는 뭐 제가 정식으로 이 게임을 나중에 실황을 하게 된다면 그때 좀 더 자세하게 해보고는 싶습니다만, 일단 지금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뭐 게임의 설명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는 그닥 하지 않고 그냥 게임에만 좀 집중할게요.
느낌 오지?
우리 팀이 잘해주고 있어서 저는 뭐 하는 것도 없긴 하네요. 오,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제대로 놀아보자.
일단 쓰자. 응? 별로 없었나?
와우, 쌍유. 신나게 치료해볼까?
애들이 갑자기 몰려와서 일단 놀라서 쓰긴 했는데 좀 쌓아둔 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다. 이건 좀 실수를 해버렸네요.
와우, 소리 높여.
우와! 이거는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으면 다 나을걸.
살았다 살았다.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았다. 어쨌든 일단 회복업 해주고.
이거 들려?
오케이 오케이. 우와! 도망가 도망가. 위험해 위험해. 뒤쪽에 뒤쪽에. 아, 우리 팀 맥크리 죽었네. 일단 우리 팀이 잘해주고 있어서 어떻게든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볼륨
으아!
치유의 시간이다.
오, 깜짝이야. 아, 이건 아. 어떻게든 버티고는 있었던 것 같은데 죽었네. 역시 잘하진 못해요, 제가. <laughs> 매우 잘하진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팀들이 또 잘해주고 있네요.
볼륨을 높여라.
아까 전에 이제 필살기를, 궁극기를 역시 좀 아껴두고 그랬다. 놀라서 써버렸는데. 근데 좀 있으면은 또 찰 것 같네요. 위쪽, 위쪽.
이거 들려?
맥크리 있던 거 잡아줬네.
오, 제대로 놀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잘 썼다. 회복해주고.
이겼네, 비트.
오케이, 오케이. 위쪽에, 위쪽에. 우리 팀의 토르비언이 꽤나 좋은 일을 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그거를 딸려고 상대 쪽에서 이제 겐지나 트레이서를 써오는 것 같은데
헤이, 나 좀 봐.
그게 잘 효과가 안 드러나 보이는 것 같아.
뭐지?
오케이.
우와! 이거 죽는! 이거 죽는! 으악! 조금만 더 빨리 일어났으면 살 수 있었는데. 이거는 버틸 수 있나? 못 버티나? 아, 이건 못 버틸 것 같은데.
남은 시간 30초.
버틸 수 있으려나? 여기서 버티는 게 테스트 영상 찍은 겸해서 빨리 끝나도 이게 빨리 끝나서 좋긴 한데. <laughs> 버틴 것 같다. 오, 이 팀 잘하시네요, 역시. 완전히 얹혀가는 것 같아서 좀 그렇네. <laughs> 이거는
자, 아우 고마워라.
이거 죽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느낌 오지?
이건 이겼나? 오케이. 한 건 전혀 없었네요. <laughs>
전원 처치.
우리 팀이 잘했어. 너무 한 게 없어서 테스트 영상용으로 찍었다곤 해도 좀 그렇긴 하다.
최고의 플레이.
<laughs> 네, 그런 거로 일단 한번 찍어봤는데, 어쩌면 이거 업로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정말 어떤 느낌으로 찍힐까 하는 걸 좀 보고 싶어서 찍어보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네요. 나 여기에도 없어. 이게 뭐라고 했더라? 이걸 칭찬 카드라고 썼나? 여기도 없네요. 리퍼씨가 잘해줬기 때문에 리퍼씨한테 넣읍시다. 오케이, 이 정도네요. 영상 길이 지금 어느 정도 됐을까? 5분쯤 됐을까? 그리 길진 않았으니까 그리 됩니다. 그럼 테스트 영상이 이쯤이에요. 나중에 정식으로 실황을 하게 된다면 그때 뵙도록 해요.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두 번째 테스트 중입니다. 저번에 이제 녹화본 찍었을 때는, 이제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소리가 좀 작게 나와서, 저의 목소리가 이제 좀 작게 나와서 이거를 이제 좀 더 이제 게임 본체의 소리를 좀 더 줄이고 이렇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네요. 원래 루시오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루시오가 이미 픽이 됐네. 그렇다면 현재 우리 팀이 딜이 부족하니까 그렇네. 디바가 2명 있으니까 제냐타? <laughs> 제냐타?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솔저씨 할까? 솔저씨 하자.
미리 말씀해드리지만 저의 에이밍 실력은, 이제 조준 실력은 매우 형편없기 때문에 <laughs> 그 점은 미리 말해줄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 점은 실황을 시작한다고 해도, 만약에 실황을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게 된다고 해도 변함이 없을 사실일 것 같습니다만, 솔저는 어디서 자리 잡는 게 좋더라? 여기에서 자리를 잡으면 뒤치기를 당할 수가 있어서 이쯤이 나을까?
5,
일단 현재는 이제 경쟁전이 끝난 상태여서 빠른 대전에선 가볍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꽤 늘었기 때문에 원래 좀 그렇긴 하지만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겸해서 가볍게 해볼까 합니다.
1. A 거점을
메이 들어왔네. 귀찮게 시리. 메이가 나올 텐데 나왔다. 응? 노카브를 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면 살짝 렉이 걸리네요. 좀 귀찮네. 이 메이. 도망가, 도망가. 회복을 해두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뭔가 괴롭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얼핏 보면. 괜찮으려나? 메이 떨어졌네요. 어쩌다가.
피곤해 보이는데?
회복을 시켜주고. 뒤쪽으로 아마 올 테니까 뒤쪽에서 좀 보고 있읍시다. 앞쪽에서 오나? 온다, 온다. 이쯤에, 아, 도망갔네. <laughs> 아쉽다. 역시 이런 장르의 게임을 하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실황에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게임 같기도 하고. 도망가, 도망가. 회복시켜주고. 으아, 으아, 용검이다. 으아, 으아, 으아. 나선 로켓을 맞췄는데 아쉽네. 이거는 됐나? 순간이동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디야, 어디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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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바로 이렇게 코앞에다가. 뭐 없는 것보단 나을까? 에, thank you.
와, 이거 많이 있는 거 봐. 으아, 이거는, 으아, 바로 뒤에 있었네. 실패했다. 이거는 못 버틸 것 같기도. 아! 아. <laughs> 아! 이거는 못 버틸 것 같기도. 버틸 수 있으려나? 버텼네? 아, 아닌가? 일단 가봅시다. 빨리 갑시다. 아, 이건 또 귀찮은 사람들이 또 버티고 있구나. 트릭, 트릭, 아, <laughs> 용검은 못 이겨요. 그새 또 어느새 용검이 찼대. 결국 못 버텼네. 결국 저희 일은 전혀 못하고 있네요. <laughs> 역시 에이밍 실력이 전혀 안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오버워치에선 힐러나 이제 탱커 역할을 주로 하기 때문에 딜러는 전혀 못해요, 정말.
새로운 수비
뭐 가끔씩 해보고 싶어서 하긴 합니다만 로드호그는 그나마 때리기 쉬워서 좀 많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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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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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우와, 저 빠른 거 봐. 오케이, 오케이. 위로 올라가자. 녹화를 하면서 가장 안 좋은 점이 살짝 렉이 걸린다는 좀 점이 있네요. 로드호그씨, 아나씨, 에이.
어디까지 했더라?
디바씨가 또 은근히 잘 맞추시네. 댐지, 댐지. 오, 고릴라 들어왔었구나. 못 봤었네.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아! 깜짝이야. 오, 떨어질 뻔. 깜짝 놀랐네. 아까 전에 고릴라씨, 있다, 있다. 아, 고릴라씨랑 1대1은 좀 힘든데.
일단 물러납시다. 여기서 자리를 잡고 좀 보이는 적들을 없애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다. 고릴라씨 소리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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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살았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버워치는 이제 가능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바로 도망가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오케이. 여기 있다가 궁이 일단 차 있으니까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애들이 몰려면 그때 씁시다. 적어도 트레이서 같은 애들은 처리할 수 있을 터. 아, 좀 더 있으면 죽는데. 에이! 아, 죽였구나. <laughs> 그 글자. 저 왼쪽 부근으로 오고 있는 것 같네요. 잡아, 잡아, 잡아. 겐지, 겐지, 겐지. 으이. 반벽 때문에 못 죽였다. 죽일 수 있었는데.
시간 다 됐어. 시간 딱. 메카 가동.
우리 팀이 잘해서 나 하는 거 하나도 없네요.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하는 거 하나도 없어서 좀 놀랍다. <laughs> 그래도 일단 처치 동메달이긴 하네요. 뭐 대부분 조금씩 데미지를 넣어줘서 그런 거지만. 일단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응? 여기 있는 거 맞춘 건가? 혹시? 어마무시하네. 어? 에? <laughs> 저것이 말로만 듣던 회전초밥인가? 지금 토르비욘이 있어서 겐지나 트레이서 같은 애들이 잘 힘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어디론가 가서 싸우고는 있는 것 같은데 나는 기지만 지키고 있네. 뭐 이게 맞는 플레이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막타는 제가 대부분 못 넣네요. 역시 실력이 안 되다 보니까. 올라갑시다. 오는 소리 들린다. 오른쪽으로 오는데? 에? 에? <laughs> 설마 저런 것도 처음 봐서 놀랍다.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에이. 뒤쪽으로 겐지 들어왔나 보네. 아, 잡았구나. 잘 안 맞아.
오케이. 일단 또 궁 모였네요. 모였네요. <laughs> 발음이 살짝. 저쪽으로 들어오고 있네. 괜히 따라 나갔다가 자리야 궁 같은 거 걸리면은 또 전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뭐해? <laughs> 신기한 짓을 하네. 가능하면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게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도 60초까지 버티기는 버티고 있네. 응? 겐지가? 에이! 오케이. 아, 내가 죽인 게 아니구나. 순간 내가 죽인 줄. 오. 응? 옆에서, 우리 팀이구나. 깜짝 놀랐네. 저 안쪽에, 저기, 바스티온이 있는데?
30초.
이거 갑자기, 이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으아, 이거는, 좀 아꼈다가 쓸 거 그랬나? 숨어있다가 쓸 거 그랬나? 하필이면 딱 눌렀을 때, 맥크리 궁극기가 나왔어가지고. 그래도 이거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이쪽으로 가서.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안녕하세요. 에이! 아, 안 맞았다. 으, 뻘쭘. 이겼다! 오케이. 후. 마지막은 감정 표현으로. <laughs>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감정 표현을 이렇게 끝낸다는 게 좀 웃기긴 합니다만. 우리 팀이 디바가 2명이었구나. 아, 그랬었지. 까먹고 있었네. 이기긴 이겼네요. 전혀 도움은 안 됐었지만 이기긴 이겼네요. 궁극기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씁쓸하다. <laughs> 아, 내가 도망가는 모습이 나왔어. 씁쓸하다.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나 일단 들어가 있네. 에잇! 좋아요. 일단은 뭐 안 죽고 이제 안 죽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처리는 했어서 데미지는 꾸준히 이제 넣었어서 그것 때문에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하, 네, 그렇네요. 일단 오버워치 뭐 테스트할 겸 실황을 한다 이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만, 역시 찍어보면서 느낀 게 이런 게임은 이제 집중을 해야 되니까 말을 못하게 되는 게 있어서 또 말을 워낙 또 그렇게 하면서 하면 실력이 그렇게 나오질 않고, 뭐 원래 실력이 그닥 없긴 하지만 <laughs> 그렇다고 해서 또 말을 없이 그렇게 게임을 하면 이게 실황인가 플레이 이제 영상인가 그런 것도 좀 애매하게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테스트할 겸 찍어보긴 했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오버워치 실황 플레이를 찍어서 업로드할지 어떨지는 확실치 않네요. 뭐 이런 식으로라도 이제 올리게 된다면 좀 가벼운 느낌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실황이라고 일단은 붙여놓긴 하지만 그렇게 거창한 느낌이 아니라 뭐 그저 제가 즐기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뭐 가벼운 느낌으로 올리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뭐 이런 분위기로 계속 이어나간다면 실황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만 뭐 그렇네요. 네, 그런 거로 일단 테스트 영상은 이쯤에서 끝낼게요. 아마도 올라가진 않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뭐 일단 그래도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날 수 있다면 그때 봬요.